아빠.
어?
수면 아래 찌맞춤을 왜 해야 돼요?
그 이유는 칠판에 그림이 두 가지가 있지. 하나는 그냥 기본적인 찌맞춤이고 이쪽은 수면 아래 찌맞춤이 돼 있다고. 왜 이렇게 일반적인 찌맞춤을 안 하고 수면 아래 찌맞춤을 하는가 하면, 지금 여기 원줄에서 채비가 내려왔는데 밑채비가 바위에 걸려 있고 이쪽 오른쪽 그림도 밑채비가 바위에 걸려 있는 상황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인 채비 찌맞춤을 하면 밑채비가 밑에 걸려도 아무 차이가 없이 그냥 그대로 떠서 흘러간다고. 그런데 여기에 수면 아래 찌맞춤을 해놓은 채비는 채비가 바닥에 걸리는 순간 변화가 있다고. 밑에 있던 찌가 수면 아래에 있다가 살짝 위로 올라오게 된다고. 반유동을 하든 전유동을 하든 밑채비의 변화를 읽을 수 있겠지. 이렇게 살짝 올라왔을 때 이때 우리는 밑걸림이라 판단을 하고 살짝 채비를 당겨서 밑걸림을 빼서 다시 진행을 시킬 수가 있다고. 알았지?